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진리의 말씀을 사모하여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여러분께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만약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라도 준다면 그 울림을 주변 분들과 함께 나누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공유와 구독은 단순히 채널의 성장을 넘어 어둠 속에서 길을 찾는 또 다른 영혼에게 구원의 등불을 비추는 귀한 사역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복음의 메시지가 더 널리 퍼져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작은 손길을 통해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꾸준히 성경을 체계적으로 읽고 묵상하다 보면 마치 잘 짜인 교향곡처럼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여러 성경 구절들을 통해 어떻게 서로 연결되고 조화를 이루는지 발견하며 감탄하게 될 때가 많습니다. 지금 우리는 출애굽기와 요한계시록을 동시에 묵상하는 여정 가운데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출애굽기에서는 율법에 나타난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을 배우고 있고, 요한계시록에서는 이 땅에 쏟아지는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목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그 모든 주제가 하나로 응축된 듯한 창세기 7장의 말씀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진노가 온 세상에 부어졌던 노아 홍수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을 깊이 묵상하기에 앞서 우리가 한 가지 사실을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창세기 7장에 기록된 이 사건은 인류 역사상 그 이전에도 그리고 그 이후에도 그 누구도 경험해보지 못한 전무후무한 대재앙이었습니다. 잠시 그 규모를 상상해 보십시오. 노아 시대 이전의 사람들은 이런 끔찍한 파멸을 상상조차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홍수 이후 오늘날까지 우리는 이와 같은 규모의 심판을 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 사건의 본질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대부분에게 노아의 방주는 어린 시절 불렀던 즐거운 동요나 동물 인형들이 가득한 귀여운 장난감의 이미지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누가 방주를 만들었나, 노아 할아버지 하고 노래하며 우리는 이 사건을 아름답고 평화로운 이야기로만 기억하곤 합니다. 그러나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창세기 7장은 인류 역사상 가장 치명적이고 끔찍한 사건입니다.
그곳에는 아름다움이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추악함과 죽음, 그리고 절규만이 가득했습니다. 우리가 떠올리는 장난감 방주의 이미지, 그 평화로운 모습은 진실이 아닙니다. 물론 아이들이 부르는 동요나 가지고 노는 장난감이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제 요점은 만약 그것이 우리가 이 사건에 대해 가진 유일한 이미지라면 우리는 성경이 전하고자 하는 핵심 메시지를 완전히 놓치고 만다는 것입니다. 노아의 방주는 십자가보다 더 아름답지 않았습니다. 만약 당신이 십자가를 아름답다고 느낀다면 그것은 십자가 위에서 성취된 구원의 사역이 아름답기 때문일 것입니다. 갈보리 언덕 위에서 벌어졌던 고통과 수치, 피 흘림의 현장은 결코 미학적으로 아름다운 광경이 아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방주는 호화로운 유람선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만들어진 투박하고 거대한 나무 상자였습니다. 그리고 그 나무 상자는 훗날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할 또 다른 나무, 바로 십자가를 예표하는 것이었습니다. 방주를 통한 구원과 십자가를 통한 구원, 이 두 가지 구원 모두 끔찍한 대학살과 죽음, 고통과 수치라는 엄청난 대가를 치르고 이루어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창세기 7장을 대할 때 가져야 할 마음가짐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요한계시록의 진노나 출애굽기의 엄정한 율법을 읽으며 마음이 불편해질 때가 있습니다. 사람을 돌로 쳐 죽이라는 구절 앞에서 평화로운 예배의 감동이 사라지는 듯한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모든 죄를 그에게 지우셨네. 그리스도의 죽음 안에서 내가 사네라는 찬양으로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는 하나님과 성문 밖으로 끌어내 돌로 치라는 명령으로 우리를 불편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바로 같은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것이 핵심입니다. 성문 밖으로 끌어내 돌로 치라는 죄에 대한 하나님의 무서운 공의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모든 죄를 그에게 지우셨네라는 은혜의 깊이와 무게를 결코 제대로 깨달을 수 없습니다. 죄가 받아야 할 대가가 무엇인지 어렴풋이나마 알게 될 때 비로소 우리는 구속과 구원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창세기 7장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진리입니다. 자, 이제 이 마음을 가지고 창세기 7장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의와 그에 대한 보상이며, 둘째는 죄와 그 끈질김, 그리고 셋째는 하나님과 그분의 진노입니다. 먼저 의와 그에 대한 보상입니다. 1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하나님께서는 노아가 의롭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의로움의 증거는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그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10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조롱과 비난 속에서도 묵묵히 방주를 지으며 그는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마지막 7일이 남았을 때도 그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아내와 아들들, 며느리들과 함께 하나님이 보내신 동물들을 이끌고 방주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의의 보상에 대해 오해하곤 합니다. 우리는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내가 좋아하는 좋은 것들을 주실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가 당신보다 더 순종하면 더 큰 보상을 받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그리고 그 보상을 나를 기쁘게 하는 것들로 정의합니다. 이런 생각은 종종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합니다. 하나님, 저는 기도하고 헌금하며 모든 것을 올바르게 행했는데 왜 제가 기대했던 것을 주지 않으십니까? 저 사람들보다 제가 더 의로운데 왜 저들에게는 더 많은 돈과 건강이 있습니까? 이건 불공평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불평합니다. 오늘날 기독교의 이름으로 행해지는 번영신학, 즉 건강과 부가 하나님의 축복의 증거라고 가르치는 사상은 바로 이러한 오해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노아가 의롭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그는 어떤 보상을 받았을까요? 부유함이었을까요? 물론 노아는 엄청난 부자였을 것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전 재산을 모아도 노아가 지은 것과 같은 크기의 방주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합니다. 노아는 자신의 재산으로 그 거대한 방주를 지었습니다. 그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부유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모든 재산은 홍수와 함께 사라졌습니다. 그러니 부는 그의 의로움에 대한 궁극적인 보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자녀는 어떻습니까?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의 명령입니다. 아담부터 노아까지 족보를 보면 모든 조상에게는 기록된 아들 외에 다른 자녀들을 낳았으며라는 구절이 반복됩니다.
최소한 아들 둘, 딸 둘을 더 낳았다고 해도 자녀가 5명은 넘었다는 뜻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수백 년을 살았으니 수십, 수백 명의 자녀를 둔 가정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당대 최고의 의인이었던 노아에게는 아들이 단 3명뿐이었습니다. 아마 그가 알던 대부분의 사람들보다 가족의 수가 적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는 축복을 덜 받은 것일까요? 아닙니다. 노아의 의로움에 대한 진정한 보상은 바로 방주에 들어가는 것 그 자체였습니다. 즉, 구원이었습니다. 하나님, 저 사람들보다 저는 돈이 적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방주에 타지 못했다. 노아야, 하나님, 저들은 저보다 자녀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방주에 타지 못했다. 노아야. 여러분, 혹시 주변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하며 낙심한 적이 있습니까? 왜 하나님은 저 사람을 더 사랑하시는 것 같으냐고 밤새워 기도한 적은 없습니까? 우리는 우리 삶에서 의로움의 보상이 물질이나 환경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자신이라는 것을 깨닫는 자리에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어린 자녀를 둔 부모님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아빠가 출장에서 돌아왔을 때 아이들이 아빠 하고 달려와 안기는 것과 아빠, 내 선물 사왔어요 라고 묻는 것 중 어느 것이 더 기쁘겠습니까? 선물이 없으면 아빠에게 관심도 없는 자녀의 모습을 본다면 마음이 어떨까요? 슬프게도 우리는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그렇게 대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제게 무엇을 주실 건가요? 노아의 의로움에 대한 보상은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에 의한 구원이었습니다. 둘째, 죄와 그 끈질김입니다. 노아는 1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방주를 지으며 심판을 외쳤습니다. 사람들은 수십 년간 그의 경고를 들었습니다. 마지막 7일 동안 온갖 동물들이 질서정연하게 방주로 들어가는 기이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동물들이 저절로 저렇게 움직일 리가 없어. 어쩌면 노아의 말이 사실일지도 몰라. 라고 생각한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었을 법합니다. 그러나 아무도 없었습니다. 방주에 오른 사람은 노아와 그의 아내, 세 아들과 세 며느리, 단 8명뿐이었습니다. 왜일까요? 죄는 끈질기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논리나 이성으로 죄인을 설득하여 스스로를 구원하게 할 수 없습니다. 죄인은 스스로를 구원하지 않고 오직 스스로를 섬길 뿐입니다. 당신은 협박으로 사람에게서 죄를 몰아낼 수도 없습니다.
아마 비가 내리기 시작한 지 열흘이 지나고 물이 차오를 때에도 사람들은 여전히 노아는 미쳤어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죄는 그렇게 끈질깁니다. 혹시 구원받기를 간절히 원하는 자녀나 가족이 있습니까? 당신은 그들을 조종하거나 어떤 특별한 책을 읽게 하거나 어떤 기도를 억지로 하게 함으로써 구원할 수 없습니다. 노아의 의로움과 웅변도 단 한 명의 이웃을 더 구원하지 못했습니다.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만이 그 영혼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하고 방주를 짓는 심정으로 살아야 하지만 영혼을 구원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셋째, 하나님과 그분의 진노입니다. 성경은 노아의 인생 600년째 되던 해, 둘째 달, 17번째 날에 심판이 시작되었다고 아주 구체적으로 기록합니다. 왜일까요? 노아와 그의 가족에게 그날은 영원히 잊을 수 없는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이것은 가랑비가 아니었습니다. 하늘과 땅에서 동시에 물이 폭발하듯 쏟아져 나왔습니다. 물은 계속 불어나 방주를 땅에서 떠오르게 했고 온 땅에 가득 차 세상에서 가장 높은 산들마저 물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코로 생명의 기운을 쉬는 것은 다 죽었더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생명체를 그분의 손으로 쓸어버리셨습니다. 이 끔찍한 심판의 광경 앞에서 감히 누가 나는 의로우니 방주에 탈 자격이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 자리에 계신 분 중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단 한 번도 죄를 짓지 않았다고, 그래서 홍수가 아닌 방주를 누릴 자격이 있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마 노아 자신조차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방주 안에서 밖에서 들려오는 사람들의 비명과 절규를 들으며 그들 중 단 한 사람도 꼴 좋다, 나처럼 살았어야지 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겁니다. 오히려 그들은 모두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되뇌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왜 저입니까? 왜 우리 8명입니까? 그들은 자신들 역시 저 물속에 잠겨 마땅한 죄인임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사건의 끔찍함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의 무게를 깨닫지 못하는 위험에 빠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를 알지 못하면 그분의 은혜 또한 제대로 감사할 수 없습니다.
17세기의 청교도 제레마이어 버로스는 자신의 죄와 하나님의 진노를 마주한 신자의 태도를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오, 나는 무엇을 보는가? 나는 내 앞에서 분노하시는 무한하신 하나님의 얼굴을 본다. 그분의 눈은 불꽃 같고 분노로 나를 쏘아보신다. 전능자의 불쾌함이라는 검고 암울한 구름이 내 머리 위에 드리워져 있다. 가장 끔찍하고 무서운 진노의 심판이 내게 떨어질 준비를 하고 있다. 나는 영원한 어둠과 파멸이 나를 둘러싸고 있음을 본다. 내 안에서 죄책감에 사로잡힌 양심이 끊임없이 나를 정죄하고 영원한 비참함의 환영으로 나를 공포에 떨게 한다. 우리는 더 이상 이렇게 글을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노아의 이야기는 그저 소독된 채 예쁘게 포장된 동화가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죄를 다루시는 하나님의 방식에 대한 두려운 경고가 아니라 말입니다. 어젯밤 당신이 생각하고 말하고 행했던 것들 중에는 오늘 당장이라도 홍수의 심판을 받기에 마땅한 죄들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마땅한 죄인들입니다. 그러나 여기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택하신 자들을 보존하시기 위해 방주를 예비하셨습니다. 방주는 곧 십자가의 예표입니다. 방주 밖에서 벌어졌던 모든 고통과 죽음의 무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감당하셨던 하나님의 진노의 무게와 같습니다. 그분은 나의 죄, 당신의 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모든 자들의 죄를 친히 짊어지셨습니다. 그리고 그 죄에 합당한 모든 진노를 대신 받으셨습니다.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와 셈과 함과 야벳을 방주에서 보존하셨기에 오늘날 우리가 존재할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셨기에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창세기 7장은 끔찍한 심판과 영광스러운 구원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인생은 그 둘 중 하나로 귀결될 것입니다. 저의 기도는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회개와 믿음의 자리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결코 가벼이 여기지 않게 되기를, 그리고 그 두려움이 당신으로 하여금 구원을 위해 하나님께 부르짖게 만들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구원하시고 그분의 진노로부터 당신을 건져주실 때까지 결코 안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붙잡으십시오. 그분이 당신을 홍수의 물결과 장차 임할 무서운 심판으로부터 구원하시고 구속하실 때까지 결코 그분을 놓지 마십시오.